얼마 전에 제가 지방회 모임을 카페로 갔었는데요. 지방회에서는 제가 나이가 어린 편이라 카페 주문을, 커피 주문을 제가 받았습니다. 주문을 받으면서 제가 네, 뜨아 손 드세요 그랬더니 나이 많은 목사님께서 뜨아가 뜨거운 아메리카노냐고 하면서 재밌다고 흐뭇해하시면서 웃으셨습니다. 순간 저는 뜨아라는 단어를 사용하는 제 자신이 매우 젊게 느끼면서 저 또한 흐뭇해 했었는데요. 또 얼마 전에 저보다 젊은 지인과 함께 카페를 간 적이 있습니다. 둘이 함께 카페 메뉴판을 보며 뭘 먹을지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요. 그분이 아샤추 하나요 그러는 거예요. 외계인 같은 단어 아샤추를 듣고 그게 뭐지? 메뉴판을 살펴봤는데 메뉴판에 없어요. 더 신기한 건 직원이 네, 아사추 하나요 하고 알아듣습니다. 그래서 저도 그게 뭔지도 모르고 아샤추 하나를 시켰습니다. 알고 보니 아이스티에 에스프레소 샷을 추가해서 아샤추입니다. 저희 두 명 모두 신기한 경험을 했는데요. 저는 너무 맛있어서 신기한 경험이었고 그 친구는 그걸 지금까지 모르고 살았다는 절 보며 신기해했습니다. 이미 유행이 한참 지났다고 하네요. 그 친구가 눈으로 이렇게 말을 하는 것 같았는데요. 옛날 사람, 아저씨. 여러분, 시간이 정말 빠릅니다. 월요일인 줄 알았는데 벌써 금요일이고 한 달이 간 것 같은데 달력을 보니 벌써 연말이네 그럽니다. 그리고 오늘입니다. 송구영신예배. 시간은 똑같이 하루 24시간인데 체감 속도는 해가 갈수록 점점 빨라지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시간 속도는 어떻습니까? 40대는 40km, 50대는 50km, 60대는 60km라고 하잖아요. 같은 하루를 살더라도 젊을 때는 산책을 하듯 걷는 속도였다면 지금은 도로를 달리는 속도입니다. 풍경을 볼 새도 없이 말이죠. 시간은 왜 나만 빨리 가는 것 같을까요? 나이를 하루에 비유한다면 어떤지 아십니까? 사람의 평균 나이를 90세로 하고 6시의 기상을 탄생으로 하고 밤 12시 취침을 죽음으로 한다면 만 10세 오전 8시입니다. 25세 오전 11시, 34세 오후 12시 48분, 44세 오후 2시 48분, 52세 오후 4시 24분. 제 나이인데요.
그래도 아직 저녁 식사 전입니다. 65세 떨리시죠? 오후 7시, 78세 오후 9시 36분, 86세 오후 11시 12분, 92세 밤 12시 24분. 여러분, 오늘은 송구영신 예배입니다. 한 해를 보내고 한 해를 맞이하는 밤. 우리는 늘 이 시간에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시간을 잘 써야겠다. 내년에는 좀 더 알차게 살아야겠다. 그런데 여기서 질문 하나를 던져보고 싶습니다. 시간을 잘 쓴다는 게 도대체 무슨 말일까요? 더 바쁘게 사는 걸까요? 더 성실하게 사는 걸까요? 시간 관리를 잘해서 남들보다 더 많은 걸 이루는 걸까요? 사도 바울도 우리에게 말합니다. 세월을 아끼라. 과연 바울은 이 말을 통해 우리에게 무엇을 말하고 싶었던 것일까요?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 속에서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기를 원합니다. 에베소서 5장 16절 말씀을 다시 한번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이 익숙한 말씀을 들으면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 시간은 금이니까 시간을 효율적으로 써야지. 더 부지런히 살아야지. 게으르면 안 되지. 계획표를 잘 짜서 시간 관리를 잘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지요. 이렇게 우리는 세월을 아끼라는 말씀을 들을 때 자연스럽게 자기 자신을 돌아보며 다시 한번 성실히 살 것을 다짐합니다. 이런 생각들 아주 건강한 생각입니다. 성경은 분명히 우리에게 절제와 성실을 가르칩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개인 경건의 차원에서 읽는 것, 저는 틀렸다고 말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이 본문으로 하는 설교들도 가만히 들어보면 보통 시간을 잘 아끼고 최선을 다해 살아라 라는 설교들입니다. 특히 청소년 설교의 인기가 많죠. 열심히 공부해라, 나중에 후회한다, 이런 설교들. 최선을 다하는 노력으로 설교한다는 것이 잘못됐다라는 것은 아닙니다. 오늘 이 자리에도 학생들이 많이 나왔는데요. 그래서 저도 그렇게 설교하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습니다. 잘할 자신도 있고요. 하지만 오늘 밤 한 해의 끝자락에 서서 이 말씀을 다시 한번 깊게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에베소서 5장 16절 세월을 아끼라는 말씀에 진짜 의미는 무엇일까요? 먼저 알아야 할 것은 성경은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너는 세월을 아끼라. 원어를 보면 성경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세월을 아끼라. 문장의 주어가 개인의 한 사람이 아니라 공동체를 말하죠. 곧 교회 공동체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다시 말해 이 말씀은 우리의 다이어리를 점검하라는 말씀이기보다 교회의 존재 이유에 대해서 묻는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전체 문맥을 봐도 그런데요. 2장 20절에 보면 함께 지어져가는 성전에 대해서 기록되어 있습니다. 3장 10절에 가면 교회를 통해 하나님의 지혜를 드러내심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4장 1절부터 16절까지는 몸과 각 지체에 대한 이야기를 하죠. 교회 공동체에 대한 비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하나의 유기체로서의 교회 공동체, 그리고 그 교회 공동체의 하나됨, 그리고 교회가 이 땅에 존재하는 이유를 에베소서는 계속 설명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은 너 개인의 신앙 관리 그것 좀 잘해라가 아니라 교회여, 너희가 이 시대에 어떤 공동체로 보여져야만 하느냐, 이 질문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이 말씀에 대해 오해하지 말아야 할 것이 있는데요. 세월을 아끼라 라는 말씀은 성공적 삶을 위한 시간 관리 팁이 아니라는 겁니다. 시간을 나타내는 헬라어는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크로노스이고 하나는 카이로스입니다. 크로노스는 우리가 잘 아는 시계 시간입니다. 째깍째깍 흘러가는 시간, 1년, 2년, 3년 이렇게 흘러가는 양적인 시간입니다. 영어로 chronology라는 단어가 여기서 나왔죠. 그런데 카이로스는 다릅니다. 하나님의 목적이 이루어지는 때입니다. 물리적 시간이 아니라 사건의 시간, 질적인 시간입니다. 갈라디아서 4장 4절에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라는 말씀이 있는데요. 여기서의 그 때가 크로노스가 아니라 카이로스입니다. 영어로 말하자면 opportunity, 기회라는 단어이지요. 에베소서 5장 16절 세월을 아끼라의 이 세월은 크로노스가 아니라 카이로스입니다. 흘러가는 시간을 잘 관리하라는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열어주신 그때 그 기회를 놓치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저는 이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이 송구 영신 예배를 준비하면서 계속 한 가지 질문을 붙들고 있었는데요. 하나님, 지금 우리 교회에 꼭 필요한 말씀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우리 성광교회에 꼭 필요한 말씀은 무엇입니까? 기도했습니다. 무엇을 점검해야 하고 내년에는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합니까?
그리고 오래전 묵상했던 이 말씀, 에베소서 5장 16절이 준비되어지게 되었습니다. 이제 이 말씀으로 성광교회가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할지 세 가지로 나누어 여러분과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입니다. 성광교회는 시대를 낭만적으로 보지 않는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세월을 아껴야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인생이 짧아서요? 아니면 성공하고 싶어서요? 성경에서 그러한 성공적인 철학을 우리에게 가르쳐 준 것 같습니까? 아닙니다. 본문에도 나와 있죠. 때가 악하기 때문입니다. 이 말은 단순히 요즘 세상 참 살기 힘들다라는 감정적 표현이 아닙니다. 바울은 이미 에베소서 2장에서 이 세상은 공중의 권세 잡은 자의 영향력 아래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즉, 지금의 이 시대는 중립적인 공간이 아니라 복음의 적대적인 흐름이 작동하고 있는, 어둠의 악한 영이 우리를 지배하고 있는 그러한 시대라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 말합니다. 이 시대 속에서 교회가 아무 생각 없이 시간을 흘러보내면 그 시간은 자동으로 하나님께 쓰여진다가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는 종종 시대를 너무 낭만적으로 봅니다. 천만에요, 여러분. 가만히 있으면 세상은 점점 더 하나님을 거역하는 방향으로 흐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많은 교회들이 세상과 타협하려고 하지요. 교회에서조차 세상의 논리로 성공을 꿈꾸고 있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개인의 인생이 짧아서 세월을 아끼라라는 말 하는 거 아닙니다. 시대가 악하기 때문에 세월을 아껴야 한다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1장 4절 말씀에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의 뜻을 따라 이 악한 세대에서 우리를 건지시려고 우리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자기 몸을 주셨으니, 여러분, 바울에게 악하다라는 말은 단순히 도덕적으로 나쁘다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을 거역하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런 의미가 강한 거죠. 우리를 십자가에서 구원해야 될 정도로 우리가 죄되어 있는 상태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가 그렇다라는 것이죠. 이 세상은 하나님을 거역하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방향으로 지금 시간이 흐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시대를 낭만적으로 보지 마십시오. 때가 악합니다. 영적 전쟁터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욱 깨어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는 세상의 가치가 아니라 복음의 가치로 판단하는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세상이 이것이 성공이라고 말할 때에도 우리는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신가를 반드시 물어야 합니다. 세상이 이것을 행복이라고 말할 때라도 우리는 하나님은 무엇을 기뻐하시는가를 반드시 물어야만 합니다.
두 번째, 성광교회는 순종을 미래형으로 미루지 않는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세월을 아끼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생각해 봅시다. 헬라어 카이로스는 지금 이때라는 뜻입니다. 지금 이때. 언젠가는이 아닙니다. 지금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연기된 순종은 사실상 불순종이나 다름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기회는 항상 기다려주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지금 순종할 자를 찾고 계십니다. 에스더가 이때가 아니냐는 질문을 받았을 때 그녀가 뭐라고 대답했습니까? 죽으면 죽으리이다. 이것이 카이로스 앞에 선 사람의 올바른 태도입니다. 죽으면 죽으리이다. 하나님의 기회를 내가 붙잡겠습니다. 미루지 않겠습니다. 조건을 따지지 않겠습니다. 왜요? 지금이 그때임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카이로스의 시간 앞에서는 중간은 없습니다. 지금 순종하든지 아니면 그 기회를 흘려보내든지 둘 중 하나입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 말씀하실 때 조금 더 두고 보자는 태도는 결국 아무것도 하지 않겠다라는 태도입니다. 하나님께서 성광교회에 많은 은혜를 부어주셨습니다. 지금까지 인도해 주시고 지금까지 이끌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성광교회가 이 지역사회에도 많은 공헌을 하였고 그리고 모범적인 교회로 성장하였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감동 주실 때, 복 주실 때, 하나님께서 부담 주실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흔들 때, 그때가 바로 순종할 때입니다. 우리 성광교회는 순종을 계획표에 올려두는 교회가 아니라 순종을 지금 살아내는 교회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셋째, 성광교회는 기회가 공짜가 아니므로 대가를 치르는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세월을 아끼라에서 세월은 카이로스, 기회라고 했죠. 사실 이 세월이라는 헬라어보다 아끼라라는 헬라어가 더 중요합니다. 아끼라라는 헬라어는 엑사고라조인데요. 값을 치르고 사다라는 뜻입니다. 시장에서 물건을 사는 것처럼 값을 치르고 구입하는 행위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값을 치르고 구속하셨죠. 그 구속이란 단어와 똑같은 단어입니다. 결국 세월을 아끼라라는 것은 기회를 사라는 뜻입니다. 왜 바울은 이런 표현을 우리 가운데 썼을까요? 바울은 현재의 시간이 악에게 장악되어 있기 때문에 교회가 그 시간을 그대로 흘려보내면 자동으로 악의 지배 아래로 들어가게 된다고 본 것입니다. 자동으로.
그래서 바울은 말하는 겁니다. 시간을 그냥 사용하지 말고 시간을 대가를 지불하고 사야 한다라는 거죠. 수동적인 자세가 아니라 능동적인 자세로요. 다시 말해 악의 용도에서 그 시간을 건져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목적은 명확합니다. 그 시간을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방식으로 사용하기 위함입니다. 여러분, 기회를 얻으려면 대가를 지불해야 합니다. 그래서 순종에는 항상 대가가 따릅니다. 복음은 기회를 붙잡는 교회는 언제나 불편해질 각오를 하고 있어야만 합니다. 손해볼 각오도 하고 있어야만 합니다. 편안함을 포기해야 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 생활 하면서 편안해지십시오 라고 저는 솔직히 말하고 싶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우리에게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편안함을 포기할 각오가 되어 있습니까? 라고 질문하고 있죠. 여러분, 아무것도 잃지 않으면서, 아무것도 포기하지 않으면서 하나님의 기회만 붙잡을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그 대가는 그냥 버리는 낭비가 아닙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위한 거룩한 낭비가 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위해 쓰여진 시간, 복음을 위해 흘린 눈물, 사람을 살리기 위해 치른 그 희생들, 결코 여러분들의 인생책에서 사라지지 않을 것입니다. 저는 성광교회가 이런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편안함을 선택하는 교회가 아니라 기꺼이 대가를 치르는 교회. 그래서 하나님께서 맡기신 이 시대의 기회를 담대하게 붙잡을 수 있는 교회, 그런 성광교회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이런 질문으로 살아갑니다. 어떻게 시간을 아낄 것인가? 그래서 세월을 아끼라라는 이 에베소서 말씀을 통해서도 어떻게 시간을 아낄까를 고민하죠. 어떻게 하면 더 효율적으로 살 것인가? 어떻게 하면 더 많은 것을 성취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더 성공할 것인가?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식으로 살아가지요. 그런데요, 여러분, 오늘날 우리가 잃어버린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을 위해 시간을 아끼는가입니다. 우리가 던져야 할 질문은 어떻게 시간을 아낄 것인가 보다 무엇을 위해, 누구를 위해 시간을 아낄 것인가입니다.
세상에서 더 높이 올라가기 위해 시간을 아낄 수 있습니다. 더 많이 성취하기 위해 시간을 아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더 인정받기 위해 시간을 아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주님을 위해서가 아니라 오직 나만을 위해서였다면 그 노력과 성실은 성경적 지혜가 아닌 세속적 욕망일 뿐입니다. 그것은 악한 것입니다. 하나님을 위해 시간을 쓰지 않는 그 모든 것은 다 악한 것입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오늘날 많은 교회에서 그 악함을 악하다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세월을 아끼라라는 말은 결론적으로 성실하게 살라는 말이 아니라 주를 위해서 살라는 말입니다. 시간을 세상의 흐름에서 건져내어 주님을 의식하고 주님을 높이는 데 사용하라는 말입니다. 성공을 위해 시간을 쓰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시간을 구별하라는 것입니다. 나의 편안함과 성공을 위해 시간을 더 아끼라는 뜻이 아니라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 시간을 더 투자하라는 것입니다. 대가를 치르고서라도 지금은 세상이 악의 지배를 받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시간을 구원해 주십시오. 여러분들의 능력과 하늘의 지혜로 그 시간을 반드시 잡으셔야만 합니다. 2026년 새해를 맞이하여 우리가 결단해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 더 효율적으로 살겠다가 아니라 더 주님을 위해 살겠다입니다. 더 성공하겠다가 아니라 더 순종하겠다입니다. 더 인정받겠다가 아니라 더 그리스도를 닮아가겠다입니다. 여러분, 저의 목회 철학은 한마디로 Jesus only, 오직 예수입니다. 저는 이러한 마음가짐으로 성광교회 비전을 예수 그리스도의 터 위에 5개의 기둥을 세우는 것을 만들었습니다. 먼저는 holiness, 거룩한 공동체입니다. 두 번째는 oneness, 하나 되는 공동체입니다. 세 번째는 loving people, 사랑 실천하는 공동체입니다. 네 번째는 introducing Jesus, 복음 증거하는 공동체입니다. 다섯 번째는 코칭, 제자 삼는 공동체입니다. 이 다섯 단어의 앞글자를 따면 뭘까요? Jesusholic, 예수 중독입니다. 예수 없이 못 사는 교회, 예수가 중심이 되는 교회를 소망하며 Jesusholic 비전을 만들었습니다. Jesusholic 비전 위에 세울 핵심 사역은 월드 사역입니다.
거룩한 공동체를 위해 예배 사역을 합니다. 하나 되는 공동체를 위해 소그룹 사역을 합니다. 사랑 실천하는 공동체를 위해 구제와 봉사 사역을 합니다. 복음 증거하는 공동체를 위해 전도와 선교 사역을 합니다. 제자 삼는 공동체를 위해 교육과 훈련 사역을 합니다. 교회 비전을 위해 한 해에 한 가지씩 집중할 것입니다. 올해는 예배였고 내년 2026년은 소그룹 사역에 집중할 것입니다. 다른 것은 하지 않고 해당되는 사역만 할 것이다, 그것은 아닙니다. 5가지 사역이 모두 진행되지만 특별히 더 집중하겠다라는 의미입니다. 내년 2026년은 소그룹의 해입니다. 내년 성광교회 표현은 기도하는 가족 공동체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터 위에 기도가 회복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찬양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성광교회가 이런 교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시대를 낭만적으로 보지 않고 순종을 미래형으로 미루지 않고 복음을 위해 기꺼이 대가를 치르는 교회, 그래서 이 약한 시대에 하나님의 기회를 붙잡고 사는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진정한 예배가 숨쉬는 교회, 주님이 주인 되시는 교회, 말씀이 살아 움직이는 교회, 사랑의 불꽃이 활짝 피어나는 교회, 이것이 바로 기회를 사는 교회입니다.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진정한 예배가 숨쉬는 교회, 주님이 주인 되시는 교회, 믿음의 기도가 쌓이는 교회, 최고의 찬양을 드리는 교회, 말씀이 살아 움직이는 교회, 성도의 사랑이 넘치는 교회, 섬김과 헌신이 기쁨이 되어 열매 맺는 아름다운 교회, 주님의 마음 닮아서 이웃을 사랑하는 교회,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빛 되신 주님 전하는 교회, 사랑의 불꽃이 활짝 피어나 날마다 사랑에 빠지는 교회, 주께서 사랑하는 우리 교회가 이런 교회 되게 하소서.
주님의 마음 닮아서.
주님의 마음 닮아서 이웃을 사랑하는 교회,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빛 되신 주님 전하는 교회, 사랑의 불꽃이 활짝 피어나 날마다 사랑에 빠지는 교회, 주께서 사랑하는 우리 교회가 이런 교회 되게 하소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이 순간이 바로 카이로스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기회의 시간입니다.